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지루성피부염이 있는 경우에 얼굴 때문에 고민이죠. 그러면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고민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화장품이죠. 보습제를 뭘 써야 되지? 무슨 화장품을 써야 되지? 피부에 좋은 화장품을 고르려고 노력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세안제입니다. 내가 좋은 세안제를 써야지 도움이 될 것 같고, 세안제를 잘못 써서 피부가 더 악화될 것 같다고 고민하시거든요. 그래서 세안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세안제를 보게 되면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비싼 것부터 싼 것 굉장히 종류가 많죠. 왠지 비싼 건 좋을 것 같고 싼 건 항상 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성분을 보게 되면 기능도 천차만별이죠. 보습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고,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고 피부 장벽에 도움이 되는 뭐 이런 성분들을 막 넣었다고 하는 거 많죠. 그래서 기능도 천차만별이죠. 그래서 뭘 고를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안제를 검색하게 되는데 종류가 어마무시합니다. 제가 보습제 편에서 얘기했지만 보습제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제품이 사실 별로 없죠. 화장품은 종류가 수만 가지죠. 즉 내가 뭐를 썼더니 딱 좋았다라는 게 앞서는 제품이 별로 없다는 얘기인데, 세안제 역시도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세안제 효과는 대부분 비슷하거나 월등하게 좋은 제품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고민할 문제들이 점점 많습니다. 그런데 세안제에 대해서 고민할 부분 중에서 가장 우리가 딜레마에 빠지는 게 뭐냐면, 세안제의 정답은 약산성 세안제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렇다면 정말 약산성 세안제가 세안제의 정답인지, 특히나 지루성 피부염에도 약산성 세안제가 무조건 정답인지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산성 세안제가 정답이 아닐 수 있고 차선책들, 여러 가지 콤비네이션들이 존재한다는 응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거예요. 피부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과거에는 약산성 세안제를 안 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비누를 썼거든요. 혹은 세안제 중에서도 강력한 세정력을 갖고 있는 제품들을 많이 썼습니다. 화장품 자체도 지금같이 잘 씻겨나가지 않는 제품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중세안 같은 것들이 많았죠. 그래서 기름 성분들이 피부에 트러블을 많이 일으켜서 비누 성분 혹은 알칼리 세안제를 많이 썼던 시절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다가 도브라고 기억하실 거예요. 도브는 중성, 중성 세안제가 좋다라고 이야기해서 많이 팔렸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세안제는 약산성을 써야 된다는 말이 나오고 약산성 세안제가 피부의 표준이 됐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알칼리가 맞았다고 했는데 지금은 또 약산성 세안제가 맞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누구 말이 맞냐는 얘기죠. 그렇다면 과거에 비누를 썼던 때는 아토피가 창궐했나요?
여드름이 극심했나요? 지루성피부염이 더 많았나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즘이 더 피부염이 증가 추세이고 지루성피부염도 더 많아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유성 성분이 많은 보습제를 더 많이 쓰고 레이저 같은 것들을 더 많이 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지루성 피부염이나 이런 민감성 피부 질환들 증가 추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안제 탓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 있어요. 세안제의 종류를 우선 살펴보면 고형제로 된 세안제들 있죠. 바로 된 비누, 이것들은 대부분 알칼리 제품이죠. 근데 간혹 가다가 약산성인 비누도 있긴 해요. 그리고 클렌징 폼, 클렌징 젤들이 있거든요. 클렌징 폼보다는 클렌징 젤은 세안 후에 당기는 느낌이 좀 덜하죠. 그리고 클렌징 마스크 같은 것들도 오염물질 제거에서는 쓰이고 있죠. 그리고 클렌징 크림 같은 것들 화장했을 때 많이 쓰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클렌징 밀크나 클렌징 로션, 클렌징 오일 같은 화장했을 때 화장 제거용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고 클렌징 워터 같은 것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세정제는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클렌징 제품들이 있는데 언제부터인가 약산성 세안제가 정답처럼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화장품 회사에서 약산성 세안제를 굉장히 많이 판촉을 하고 팔려고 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약산성 세안제는 세정력이 알칼리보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적은 양을 쓰면 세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써야 됩니다. 그런데 많이 쓰지만 피부에 트러블은 적은 편이죠. 그러니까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제품이기도 해요. 그리고 고가 라인이죠. 알칼리 세안제보다 약산성 세안제가 훨씬 비쌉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팔려고 하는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약산성 세안제를 강조하고 샴푸도 약산성, 세안제도 약산성을 주장하죠. 그리고 많은 양을 사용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싸죠. 그러면 약산성 세안제가 무조건 마케팅적으로 의미가 있고 자본주의적으로 상품성만 강조한 그런 제품이냐? 그거는 아닙니다. 피부 과학적으로 보면 약산성이라는 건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 피부는 오 점 오에서 오 점 팔 사이를 유지하는 게 건강한 피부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피부는 중성이 아니라 알칼리성이 아니라 약산성을 띠고 있어요. 어떤 피부? 건강한 피부거든요. 건강한 피부 표면을 덮고 있는 각질 세포간 지질이 약산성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산도에 영향이 없는 세안제를 써서 피부의 자극을 줄이자라는 게 약산성 세안제의 컨셉입니다. 지질층 산도에 자극을 안 주는 세안제를 씀으로써 각질 세포간 지질이 영향을 받지 않는 아주 평온한 상태를 만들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산성 세안제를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약산성 세안제를 쓰면 피부의 자극이 적은 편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약산성 세안제를 쓰면 덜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 그런데 한번 고민해 보세요. 지루성피부염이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약산성 세안제를 썼을 때 지루성피부염 중에서 피지 분비가 많이 되는 분들은 잘 세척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서 지루성피부염인데 얼굴에 기름이 덕지덕지 붙어있고 각질과 기름이 엉겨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세안을 안 했을까요? 아닙니다. 세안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약산성 세안제의 세안력이 약하기 때문에 지루성피부염의 각질과 피지가 붙어있는 걸 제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노랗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루성피부염은 노란 얼굴이라고 했는데, 노란 얼굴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세안제를 너무 약하게 썼을 때 이런 경우들이 발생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루성피부염 중에서 구진형 타입, 지루성 여드름 타입 같은 경우는 세안제가 약했을 때 모공을 막게 되죠. 그래서 여드름이 폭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루성피부염 환자분들 중에 여드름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의 여드름 개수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연 세안제를 썼는지를 의심할 정도죠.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약산성 세안제를 썼거나 아니면 물세안을 했거나 그래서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이 창궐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지루성피부염 중에서 피지 분비가 굉장히 많은 분들, 그리고 여드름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약산성 세안제를 써도 됩니다. 그렇지만 세안을 할 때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돼요. 내 피부에 피지가 제거가 됐는지. 제거가 안 됐다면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을 할 때 세안 시간을 약간 더 늘려준다든지 압박감을 더 줘서 세안을 하든지 아니면 약 알칼리 세안제를 섞어서 쓰는 방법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얘기의 주제를 정확하게 얘기해보면 약산성 세안제를 썼다고 해서 세안을 잘했다라고 만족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즉 지루성피부염 중에서 피지 분비가 많은 분들, 그리고 여드름이 굉장히 많아서 구진이 많이 박힌 분들, 혹은 지루성피부염인데 여름철에 피지 분비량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적절하게 약 알칼리 세안제를 섞어 쓰는 것도 응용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무조건 약산성 세안제를 썼기 때문에 나는 세안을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피지 분비가 많은 경우에는 제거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죠. 이럴 경우는 아침에는 약산성 세안제를 쓰고 저녁에는 약 알칼리 세안제를 교대로 쓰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피부가 너무 예민해. 그런 경우는 물 세안을 아침에 하고 저녁에는 약산성 세안제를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세안제를 선택할 때는 절대적으로 약산성 세안제니까 무조건 피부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 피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약 알칼리 세안제도 필요하다면 잠시 잠깐 쓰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죠. 하루에 한 번 쓰던지 이틀에 한 번 쓰던지 해서 피지를 적절하게 제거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특히나 여름철 같은 경우 피지 제거가 안 돼서 피부염이 심해지는 경우들이 흔한 게 지루성 피부염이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지루성 피부염의 약산성 세안제가 꼭 정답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적절하게 약 알칼리 세안제도 쓰는 것도 피지 분비를 적절하게 제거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피부염을 진정시킬 때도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